온 우주의 의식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 하나님의 의식이 확장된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1장 20절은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그러니까 보이는 것에 감추어진 동기가 의식이죠. 예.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능력과 신성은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근데 이것이 인격적입니다. 그러므로 인격적이기 때문에 의식입니다. 하나님의 의식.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니까 존재하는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의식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예, 열쇠는 자유의지를 허용한 것이에요. 의식의 사용은 우리에게 달려있다, 그 말이죠. 근데 하나님의 의식과 우리의 의식은 결정적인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의 의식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 만유를 품는 의식이고, 우리는 단절되어서 만유를 나를 위한 이용 대상 또는 경쟁과 대립의 대상으로 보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단절된 의식 때문에 우리는 단절된 삶을 살고 있는데, 이 단절된 삶은 역설적입니다. 마음대로 할수록 종이 돼요. 예, 그래서 뭐 마약이 좋은 예죠. 마음대로 마약하면 마약에 중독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개인도 인류도 이 복되려고 몸부림을 쳐왔는데 오히려 더 빈궁해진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 말을 다른 말로 하면은 절제할수록 자유해져요. 자, 엑서사이즈를 하는 사람이 신체를 훨씬 더 자유롭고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죠. 그러니까 절제할수록 더 자유해지는 것이에요. 근데 절제한다는 말은 어떤 원리와 일치시키려는 노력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음식을 마음대로 먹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생체 순환 원리에 맞추어서 음식을 절제 있게 먹을 때 훨씬 더 건강해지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절제할수록 자유해지고 자유해진 만큼 하나님의 의식과 일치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선과 의와 사랑을 누리는 가치 있는 의식과 삶이 되는 것입니다.